오늘 말씀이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그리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반영해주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다 라는 책이 있어요. 책에 보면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인간의 생각을 여러 가지 이야기로 비유를 해주고 있습니다. 건축가가 있는데 건축가의 가장 큰 고충이 있다는 거예요. 그게 바로 뭐냐면 분명히 건축물은 이 건축가가 훨씬 더 많이 아는데, 그리고 이 설계는 건축가가 훨씬 더 잘할 수 있는데, 사람들이 찾아와서 건축을 의뢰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 손님들이 각자가 생각하는 각자만의 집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건축을 어떻게 해야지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고 또 여름에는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지, 전기 배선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온수는 어떻게 해야지 잘 나올 수 있는지, 수압은 어떻게 해야 세질 수 있는지 이 건축가가 가장 잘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손님들이 찾아와서는 본인이 생각하는 집의 그림이 있다는 거야. 그래서 결국 이 건축가가 가장 고충을 겪고 있는 것이 건축가가 아는 지식으로 건축을 해야지 의뢰한 사람들이 오래 살면서 정말로 편하게 지낼 수가 있는데, 이 의뢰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그림에다가 이 건축자가 이 그림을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정도로밖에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. 일은 그렇게 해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이 의뢰인들이 더 많은 수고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을 보게 된답니다. 그러면서 이 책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계획하심의 관점의 차이를 비춰주고 있어요. 하나님과 우리가 혹시 이런 모습은 아닌가요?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청사진이 있는데 이 청사진을 도울 수 있는 조력자 정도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라고 이 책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비유를 이야기로 들고 있더라고요. 이 이야기가 우리로 하여금 참 많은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글귀였습니다.